전북도가 민선 팔 기 조직 개편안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이번 조직 개편안 가운데 청년정책 전담 부서를 축소시키는 계획안이 담겨 있어 비난을 받고 있습니다.
네, 소상공인 지원 부서가 부족하다는 지적에 이어 청년 정책까지 소홀해질 것이라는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김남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전북도는 지난해 대도약 기획단의 명칭을 대도약 청년과로 바꾸고 청년활동지원팀을 신설했습니다. 청년의 삶을 세심하게 살펴 청년들이 살기 좋은 지역을 만들겠다는 취지였습니다. 하지만 전북도가 최근 입법 예고한 조직 개편안은 대도약 청년과를 청년정책팀으로 축소했습니다. 청년정책을 위축시킬 수 있다는 우려가 도의회에서 제기되고 있습니다.
타 지역에서도 그런 청년 조직을 강화하고 있고 인력을 늘리고 있는 추세에 그걸 과에서 팀으로 축소한다라고 하는 거는 아무래도 정책이 위축되지 않겠냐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우려를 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른 시도들의 경우 청년정책을 담당하는 부서를 여전히 과 형태로 두고 있습니다. 도내 시군 중에서도 전주시의 경우 전담과를 신설했습니다.
청년들이 떠나는 이유, 청년들이 이 안에서 살아가는 이유들을 좀 더 세밀하게 살피고 더 다양한 출산, 교육, 문화, 복지, 주거, 교통 이 다양한 것들을 컨트롤할 수 있는 기구가 확장하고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강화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에 앞서 전북 지역 소상공인들도 관련 부서 확대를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기준 전북도 내 경제활동 인구수는 구십오만 삼천여 명, 이 가운데 소상공인과 자영업자 수는 이십삼만 오천여 명입니다. 특히 소상공인 매장에서 근무하는 종사자 수만 삼십삼만여 명에 달하는데 전체 경제활동 인구 중 육십 퍼센트 이상이 소상공인 관련 업무에 종사하고 있는 셈입니다. 하지만 전북도에서 소상공인 지원을 담당하는 행정부서는 한 개 팀 여덟 명에 불과합니다. 지역 내 소상공인을 위한 행정 지원이 미흡하다는 것이 소상공인들의 주장입니다.
중기부 예산을 전라북도는 이 퍼센트 수준도 가져오지 못하고 있다는 거. 소상공인 관련 중기부 예산은 거의 지금 전무하다는 겁니다. 우리 소상공인 관련 지원부서가 약하기 때문에 벌어지는 현상이고.
전북도는 이 같은 의견에 대해 협의를 거쳐 다음 달 중 최종 개편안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전반적으로 저희가 이제 입법 예고를 하고 나서 뭐 각계의 의- 의견을 들어요.
음.
의견을 저, 저기 뭐야 종합 취합해가지고 전반적으로 어, 그런 의견들을 분석해서 뭐 필요하면 정리를 해, 해볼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의견은 의견을 전부 지금 취합하는 과정이라 뭐 한 건 한 건에 대해서 일일이 답변을 못 드려요.
예.
지방 소멸 위기의 가장 큰 원인은 지방을 떠나는 청년들이 늘고 있다는 점입니다. 소상공인과 청년 정책의 모든 부분에서 컨트롤타워 역할을 할 수 있는 조직 개편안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나호입니다.